팔이이님 사연입니다. 할머니와 변소. 안녕하세요, 왓섭님. 처음으로 사연을 올려봅니다. 이 사연은 예전에 같이 일했던 직장 동료 형님께서 직접 겪은 이야기입니다. 이야기는 형님의 시점으로 진행하겠습니다. 내가 고등학생이던 천구백구십 년대쯤 칠십이 되는 나이에도 바닷일을 거뜬히 하실 정도로 건강하시던 할아버지께서 주무시던 중 갑작스럽게 심장마비로 돌아가셨다. 할아버지 댁에 빈소가 차려졌었는데 그 당시에는 장례식장 같은 곳이 대중화가 돼 있지 않은 시절이라 대개 자택에서 장례를 치르던 시절이었다. 할아버지께서는 할머니와 함께 독실한 천주교 신자셨다. 할아버지께서 다니셨던 성당에서 오신 아주머님 분들이 천주교식 위령 기도인 연도를 진행하고 계셨고 할아버지의 세례명을 부르며 영원한 안식을 기원한다는 기도가 노랫가락처럼 곡소리 마냥 구슬프게 울려 퍼졌다. 그리고 할머니와 아버지, 식구들은 예상치 못한 할아버지와의 이별에 통곡하고 있었다. 나는 조문객분들을 일일이 받는 일을 하고 있었다. 조문객을 받고 있던 중 갑자기 배가 아프기 시작했다. 참다 못해 조문객을 받는 일을 남동생에게 맡기고 칠흑같이 어두운 밤을 뚫고 화장실로 향했다. 그때 집에서 변소까지는 언덕배기를 올라가야 했었다. 게다가 그 시간은 밤이고 바닷가와 인접해 있어 해무까지 껴있는 상태였다. 나는 해무를 뚫고 재빠르게 뛰어 변소로 들어가 용변을 보고 있었다. 그러던 중 변소 문 앞에서 어떤 할머니의 목소리가 들렸다.
변소 안에 누구 이슈?
네, 할머니. 안에 사람 있어요. 급하세요?
형수냐? 형수야, 나도 용변이 급하니께 빨리 나오거라.
뭔가 이상했다. 올라갔을 때는 따로 인기척도 없었던 데다가 또 내 이름을 어떻게 알았을까? 하지만 난 그냥 조문하다가 볼일 보러 오신 동네 할머니겠지 생각하며 황급히 뒷정리를 했다. 이 동네에 나를 모르는 어르신분들이 거의 없었으니까 그러려니 했다.
볼일을 마치고 문을 여는데 할머니의 모습은 보이지 않았고 칠흑 같은 어둠과 하얗게 보이는 진한 해무만이 잔뜩 끼어 있었다. 해무 속에서 할머니 어디 계시냐고 소리를 쳤지만 아무런 소리도 들리지 않았다. 그러던 중 변소문이 갑자기 쾅 하며 세게 닫히고 산에서는 치익치익하는 사람의 인기척이 들려왔다. 나는 겁에 질려 할아버지 댁으로 도망치기 시작했다. 그런데 아무리 뛰어도 할아버지 댁이 보이지 않았다. 해무를 뚫고 계속 뛰어도 보이지 않았고 그냥 무작정 앞만 보고 할아버지 댁을 향해 뛰어가다가 그 이후로는 기억이 나지 않는다. 새카만 어둠에서 눈을 떠보니 안방이었고 나는 방 안에 누워 있었다. 방 안엔 할머니와 아버지 그리고 남동생과 조카 내외 식구들이 있었다. 제가 왜 여기 누워있는 거죠?
네가 계속 안 보여서 네 엄마하고 애타게 찾으러 댕기니께는 저기 굴껍질 버리는데 누워있더만. 너 어찌 된 일이여?
나는 아무 말도 할 수 없었다. 무엇보다도 기억이 나지 않았다. 할아버지 댁에서 굴껍질을 버리는 곳은 차로 십 분 정도 가야 나오는 꽤 거리가 있는 곳이었는데 내가 어떻게 거기까지 갔을까? 그리고 나는 왜 그곳에 누워 있었는지 의문스러웠다. 이후 내가 겪은 사건으로 인해 불길하다는 말이 나와 그 재래식 화장실은 철거되었고 지금은 욕실에 양변기가 설치되어 있다. 오래된 옛날 기억이지만 지금도 생각하면 기억하기 싫을 정도로 소름 돋는 끔찍한 일이었다. 그 할머니는 대체 누구였으며 내 이름을 어떻게 알고 있었을까? 그리고 나는 도대체 어떻게 거기까지 갔고 왜 쓰러졌던 것이었을까?